난 이해할 수 없었다. 어떤 의미에서 세월은 견딜 수 없을 만큼 길고 혹독하지만 또 어떤 의미에서는 너무나도 짧아서 고통스러웠다. 매일을 사는 건 지겨웠지만 이렇게 하루하루 끌려가다 보면 결국 모두 한 덩어리로 뒤엉켜 각각의 하루는 이름을 잃고 만다. 나에게 의미 있는 건 어제와 내일 같은 글자들 뿐이다. 사람들은 내 영혼에 대해 하루 종일 일장연설을 늘어놓았고 나는 모든 것이 나를 어지럽게 만드는 무색의 물이 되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. 그러다 문득 과거의 기억이 머릿속에 밀려들어왔다. 그것들은 더는 내 것이 아니었지만 나에게 가장 가련하고도 잊을 수 없는 기쁨을 남겨주었다. 엄마는 죽기 직전 분명 해방감을 느끼며 다시 살아볼 준비를 마쳤을 것이다. 이 세상의 그 누구도 엄마를 위해 눈물을 흘릴 자격이 없다. 나도 마찬가지다. 마치 모든 고통과 희망을 그 격노 속에 잃어버린 것처럼 징조로 가득 덮인 별 하늘 아래에서 나는 처음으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 세계의 따뜻함과 냉혹함을 기꺼이 받아들였다. 나는 이 호의로 가득하고 조화로운 세계가 나와 비슷하다고 느꼈다. 내 인생은 과거에도 지금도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다. 더없이 완벽하기 위해, 그리고 더는 외롭지 않기 위해 내가 사형되는 그날 많은 사람들이 나를 둘러싸고 저주의 함성을 외쳐주길 바란다.